Three, four, five, 사이드를 캐딜락에서 하면 여기 이 뒤에 완전 누워서 하는데 원래 얘가 기둥이 좀 다르게 생겨서 그게 안 되잖아. 그래서 얘를 저쪽 보고 옆으로 누워. 근데 여기서 할 때 사이드를 전부 안 치고
음.
누워서 매트 중앙에 누워갖고 바닥에 손을 잡아 바닥 잡고 그렇지.
음.
위에 손으로 양쪽을 이렇게 막아. 막을 때 앞에 뒤로 힘주고 쓰고 그리고 발에 V자 이렇게 손하면서 매트 앞쪽으로 이렇게 치고.
음. 음.
근데 leg stretch 할 때에서 그거를 가져와야 돼요.
음.
그 leg stretch 할 때 보면 손에서부터 발까지 스프링 늘린다고 해요. 지금 거기 스프링 가져와서 긴 스텝을 발에 걸어. 이때도 마찬가지로 그, 그때도 그 힘을 한번 길렀어요. 무릎 굽혔다가, 자, 팔꿈치 살짝 굽혀서 왼, 왼손, 아, 진짜, 그 올라갈 뿐인데, 가만히 잡지 말고, 손을, 어, 그렇지, 밀 수 있게. 얘 스프링을 늘릴 수 있게 잡으려면, 이렇게 하면 스프링 늘릴 수가 없잖아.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짚어줘야 스프링 늘릴 수가 있잖아. 그렇지. 이렇게 잡고, 그, 손 미는 거랑 다리 미는 걸 같이 해. 같이 스프링 쫙 늘려. 밀어넣는 느낌 밀지. 그게 여기 포인트야.
음.
자, 근데 가능하다면 두 손 다 해도 돼. 아니, 같이 밀어. 더 밑에 잡아야 돼. 거기 손 끼잖아. 어, 그냥 밑에서 쭉 밀어, 같이. 이렇게 밀어. 근데 균형이 안 잡히니까 이렇게 오는 거. Leg spring에서 가져와야 되는 건 딱 요거. 스프링을 몸 전체를 이용해서 최대한 길게 늘린다. 그래서 그 다음에 front back, up and down, small circle, big circle, bicycle 원하는 만큼 하면 되는데, 손 거기 하든 여기 하든 자기 편한 대로 이렇게 최대한 스프링 길게 뻗어서 다리 앞으로, 앞으로 멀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스프링이 최대한 적게 줄여. 그래서 이 방향으로 밀면서 이렇게 해서 쑥 가버리면서 그 스프링이 늘린다는 느낌이 안 들지. 그러면 뭐까지 갈 거야? 스프링을 늘리는 정도. 뒤로 갈 때도 스프링이 너무 스프링이 늘어나. 그래서 뒤로 이렇게 되면 꺾이면서 얼마 못 가거든. 이 방향으로 더 밀어야 돼. 스프링 더 밀어. 손에서부터 발까지. 그치! 지금처럼 좋습니다. 자, 앞뒤로 반복 쭉. 앞. 스프링 늘리고 뒤로. 스프링. 계속 스프링 늘리면서 앞으로 간다. 씩. 다섯 개만. 뒤로. 그치. 고. 뒤로 할 때도 스프링 늘리면서 조금 더 뒤로 이 방향으로 늘려줘. 그렇지. 마지막. 파이브. 뒤로. 지금 옆구리 좋거든. 그렇게. 자, up and down 할 때 발가락이 딱 향하는 그 turnout에서 최대한 이상 향하는 그 방향으로 가는데 역시 스프링 늘리면서 뒤로.
이렇게 늘리면서 아래쪽. 옆구리는 별거 없어. 이거 지금 너무 많이 갔어. 늘리는 거 풀렸다. two, 더 늘려. 더 늘려. 더 늘려. 더 늘려. 오케이. 나는 지금 요 느낌이야. 일, 늘리고, 그렇지. 가능한 팔까지 같이 늘려. 오, 이게 마지막. Five. Small circle. 여기서 바로 더 늘리면서 small circle one, 계속 늘리면서. One, two, 그렇지. Three, 좀 더 가고, four, five, reverse, one, 계속 늘리면서 two, three, 지금 스프링 소리가 좋아. Four, 이렇게. Five, 자, big circle. One, 계속 스프링 늘리면서 one, 그렇지. 앞으로 더 가도 되겠다. Two, 스프링 더 늘리고, three, quick 끌려가지고 three, 뒤로도 늘려. Three, 앞이 좀 큰 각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 늘리는 거. Four, five, 늘려. Reverse 가자, 바로 one, 그렇지. Two, 빅, 빅, three, four, 그렇지. Five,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무릎 꿇고서 가져가고 손으로 빼고.
조금 그거, 음,
어, 빼고 나서 자, 고기 옆으로 치워. 어, 빼고 나서 바로 뒤로 돌아서 반대 돌아. 그래서 여기 월유닛이라는 특성상 기둥이 매트보다 좁기 때문에 중앙에 누워서 팔을 좀 앞으로, 원래는 스프링을 뒤에 거 잡고 하는데 이거는 뒤에 거 잡고 하면 내 몸보다 뒤에 있으니까 넘어질 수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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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반대로 바로 누워서 손을 그리고 만세에서 하면 지금 자기처럼 끼는 분들이 많거든.
음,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만세에서 잘 못해. 그래서 여기 앞쪽을 막아주는 게 균형이 좋으니까.
음, 음,
근데 막을 때 어듬장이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아요.
음,
그래서 얘가 알아서 팔 뒤에까지 우리 바닥에 누워있으면 바닥에 얘가 붙어있는 그 힘을 쓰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걸 확인시켜. 그치? 그 손은 왜 조금 이렇게 돼야 되는지 알겠지?
음,
이 스프링 밀리려면 이렇게 잡아서는 안 되지.
음, 이렇게 봤으니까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해야 밀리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 손목 아프다.
뭐, 손목 아프시지. 살짝 힘을 써야 되니까. 근데 완전, 완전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어떻게 해도 힘을 쓸 수가 없는 거고, 이렇게 해서 잡는데 완전 이렇게 꺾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잡아서 미는 거지.
음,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팔 전체 이런, 어, 안 돼. 어, 이런, 음,
잡아서 밀려면 어느 정도의 각도가 생겨야 되니까.
음,
Leg spring에서 늘렸던 거를 측면 측면을 각각 민다고. 그게 더 앞에 거랑 연결이 또 다시 자연스러운 거예요.
음,
다리 쭉 뻗어가지고, 아니, 거의 거는 거. 그래서 여기서도 손이 계속 이렇게 편한 대로 가고 싶어 하는데 손을 계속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많이 온다.
음,
여기 있어야 자기가 이렇게 밀 수 있다고. 여기 있으니까 계속 손목도 이상하면 안 되잖아.
음,
얘보다 얘가 저쪽으로 가 있어야지, 위로 가 있어야지.
음,
그치? 걸어.
여기 그냥 걸고 나왔어. 손, 손 어떻게 짚고 있지? 손 방향이 그거야, 그거. 손 방향이 이거야. 자, 아래 팔이랑 이 다리랑 그냥 멀리 뻗기만. 이거부터 시작해. 사실 이것만 끝나도 이게 안 되면.
음,
그래서 팔이랑 다리 같이 스프링을 더 늘려요. 이 스프링이 이렇게 최대한 늘린 상태에서 움직이면 덜렁덜렁 거리잖아.
음,
다시 무릎 굽혔다가 무릎 펴, 무릎 굽혔다가 다시 늘려요. 그렇지. 무릎 굽혔다가 다시 온몸을 늘려요. 보통 사이드 레그라고 해서 얘만 막 주장창 쓰는데 온몸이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
음,
다시 가져왔다가 어, 아, 그냥 붙이면 돼.
음,
어, 굽혔다가 어, 굽혔다가 어. 요게 된 후에 front back, up and down, small circle, big circle 이렇게 이렇게. 자, 양쪽 이렇게 다 하고 나면 아까 leg, leg spring stretch의 걸 다 했잖아. 맞지?
음,
다 하고 나서 바로 이게 레그 사이드를 안 하니까 애매하게 지나가서 뭔가 연결이 좀 못하는데 등대부도 했고 늘려서 했고 각각 있어.
음,
그걸 이제 엎드려. 엎드린 것도 캐딜락에서랑 하는 게 다른 Flying Eagle도 좀 다른 게 얘는 어 일단은 좀 넓어.
음,
일반 클래식보다 좀 넓기도 하고 그리고 얘가 다 치워야 제가 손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서는 밑에서 위로 올라온다는 게 아니라 약간 reformer T-step 하듯이 또 감싸자. 어, 잡고 팔을 쭉 뻗었을 때 이 모서리에 주먹이 올라가는 그러면 여기 너무 가까우니까 좀 더 뒤로 가고. 그렇지. 이 정도에 시작하고. 자, 아까랑 똑같은 다리 지금 등대고 레그 스프링도 했고 side leg spring도 했잖아. 그 상태처럼 팔도 그대로 밀고 있고 다리도 계속 밀고 있어. 그럼 요거, 요걸 계속 가지고 다리 뒤꿈치 가껴서 엉덩이 힘쓰게 하고 여기 일 번, 이 번은 머리.
음,
머리도 최대한 머리를 들어야지 여기 흉추까지 움직여져서 날개뼈가 더 쉽게 움직일 수가 있어. 요게 됐고 사실 요거까지만 했으면 됐고 팔은 안 중요하거든.
음,
그러니까 요거를 먼저 지켜. 그 다음에 팔꿈치 펴고 주먹 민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그대로 그 상태에서 최대한 뒤로 당겨. 여기까지 와도 좋고 못 오면 오케이야. 단 일, 이 번이 깨지지 않은.
음,
어, 다시 팔 들어가. 팔부터 다 돌아가고 머리 내려가야 돼.
네.
다시 또 다리 쓰고 차근차근 다리 쓰고 머리 쓰고 팔 더 최대한 와서 내가 이게 정점이라는 거 보여줘. 그렇지. 정점 보여줬으면 팔부터 내려가고 머리 내려가고 팔이 그냥 내려가는 수준이 아니라 미는 거지.
음, 음,
팔 내려가 밀고 있잖아. 그렇지. 일, 다리, 머리, 팔. 팔 더, 팔 더, 팔 더 항상 이 주먹 방향 최대한 머리 밀어주고. 그렇지. 팔부터, 팔부터. 얘랑 머리 쭉 꺾고 머리 내리고. 뻗으면 알아서 머리 내려가게 돼 있어. 일, 다리, 머리, 팔.
딱 당점 치고, 팔, 머리, 다리, 알아서 팔부터 끝까지 끝내고 머리. 그렇지. 오, 다시 해봐. 칠, 오케이. 팔부터 여섯. 지금 등 마지막. 파이브. 와서 머리 최대한 써서 목 뒤쪽 팔도 더 이렇게 등, 요 느낌 기억할 수 있겠어? 십 초.
음.
일 기억해, 십 초. 이, 요거 삼, 요거 사, 오, 오, 육, 칠, 팔, 팔, 구 기억해.
으아! 으아!
팔 멀리 요 등. 요게 flying. 근데 요 등을 딱 기억시켜놔서 바로 뒤돌아보고.
아.
그래서 arm, arm spring 쓰리를 잘할 수 있지.
으.
손 넣어서 작은, 작은 스케일을 손 더 많이 하려고 해요. 사실 다들 너무 위에서 하거든. 더 하려고 해요. 더. 그 두 개 안 잡아도 하나 더. 어, 더 해요. 쭉 쭉. 나는 보통 옆에 박스보다 내려오라고 하고. 어, 자, 다리를 쭉 뻗었다가 이 다리는 지금 스프링을 이렇게 쫙 팔로 내리면 몸 위로 끌려갈 거예요.
음.
끌려가는 걸 막기 위해서 반대로 무릎 굽혀서, 무릎 굽혀서 발 안 끌려, 몸이 안 끌려가게 딱 당기고 누르고 딱 당겨주고 있어요. 자, 그대로 방금 전에 flying eagle처럼 등이 힘들어하고 또 머리 들어서 그렇지. 엎드려 있던 걸 그대로 하잖아요. 무릎 너무 넓게 끌고. 자, 더 주먹 밀면서 날개 등 썼지.
음.
그렇지. 거기서 주먹질해. 주먹 멀리. 어, 그대로 그 등이 풀리지 않을 때까지만 앞으로 올린다. 자, 호흡은 마시면서. 그래야지 폐가 들어와서 등이 더 조일 수 있거든요. 내쉬면서 그 등을 쪼아놓고 안 풀리게끔 불어옵니다. 마시고, 쓰리, 마시고, 호. 손 돌리지 말고, 마시고, 파이브. 자, 다시 내려서, 자, 서클. One, 주먹 더 밀면서. 너무 크다. Two, 더 작게, 더 작게, 쓰리, 지금부터 반, 반만 하고, 파이브, 반대쪽. One, two, 스프링 더 늘려야 돼. Three, four, five. 그래서 팔꿈치 굽혀서, 팔꿈치 굽혀서, 팔꿈치 굽혔을 때가 제일 중요한데, 이때 팔꿈치가 뒤로 어깨 뒤로 눌러서 등이 더 많이, 딱 목이 탁 더 들어. 숨 마셔. 숨 마시면 더 보이겠지? 요등 유지될 수 있을 만큼 팔꿈치 안 될 만큼 하고, 그러니까 얼마만큼 상관없어. 다시 마시면서 팔꿈치 굽혔을 때 가둬주면 돼. 밀면 안 들리게. 둘. 그렇지. 마시고. 쓰리. 이렇게 마시고, four. 마지막. 파이브. 자, 지금 최대치지.
어.
어, 요 주먹이 향하는 방향으로 팔을 쭉 뻗어.
그렇지. 자, 그대로 날개 모을 수 있게 팔을 external rotation을 시켰어. 어, external rotation 계속. 그럼 등 더 조였지. 그 등 조인 상태로 팔 바깥으로 등이 안 끌릴 만큼 미는 거예요. 다시, 오케이. 계속 계속 이 날개가 더 커지지. 쓰리, 더 스프링 늘어나요. 뭐 여기서도 결국 스프링만 늘리면 돼. 마지막, 빨리. 여기서 이제 가능하면 아까 leg three처럼 서클, big circle 하나. One, 계속 스프링 늘리는 거예요. Two, 스프링 늘리는 거. 어디까지 올라가지 마. Three, 스프링 늘리면서. Four, 스프링 더 늘리고. Five, reverse, 여기 끝이야.
아,
One, 오케이, 스프링. Two, 늘리는 것만 생각해. Three, four, 마지막. Five, 오케이. 다시 들어서, 어, 스프링을 기둥 바깥쪽으로 내서, 기둥 바깥쪽으로. 기둥 바깥쪽으로 내려놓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 다음에 push bar를 써야 되는데, 기둥 바깥쪽으로 안 내려놓으면 또 한번 세팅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쓰고 나면 그 다음부터 생각해서 세팅까지. 어, 일단 오늘 여기까지.